이렇게 뽑고 이렇게 저 차를 눈이 따다미니 이렇게 먹으면 안 돼.
잘 넣어봐. 공사장.
꼭 이렇게 먹어봐. 안 돼. 어? 안 돼? 누누 미안한 거 먹어야 돼? 아니. 꼭 이렇게 먹어야 돼. 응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공사장 요리 이렇게 하는 거야.
잘하네.
자, 이렇게 이렇게 으라차차.
으라차차.
차, 이차, 차, 으라차차,
우라차차.
으라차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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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. 한번 들어주세요. 엄마 보여주세요.
한 군데에다가 물 팡 부는 거야.
오, 한번 해보세요, 이제. 와.
이거 다시.